그리고 마지막입니다. 전도할 때 이것이 지혜롭게 전도하기 위한 것인지 이 상황에서는 안 될 것 같다는 육신의 두려움으로 피하는 것인지 고민이 될 때가 있습니다. 이 둘을 구분하는 방법이나 전도 계획을 세울 때 기준을 알고 싶습니다. 지혜롭게 전도하기 위한 것인지 안 될 것 같다는 육신의 두려움으로 피하는 것인지 고민이 된다. 구분하는 방법과 전도 계획을 세울 때 기준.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. 사실은 전도할 때는요, 아까 좀 전에 이제 질문하신 분은 계속 일단은 떼고 있는 거예요. 담대하게. 담대하게 전도하고 있는 겁니다. 있는데 저쪽에서 선을 긋는 거고. 근데 지금 여기 질문하는 경우는 아예 전도 안 하고서 이렇게 하는 것은요, 이건 옳지 않아요. 사실은 무조건 담대하게 입 떼는 게 지혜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재서 말 안 하는 것은요, 이거는 옳지 않은 거예요. 말해봐서 거부하는 것이 어쩔 수 없지만, 그래서 우리가 이 전도가 어려운, 전도를 잘 못하는 이유가 두려움 때문에 그런데 사실은요. 왜냐하면 이게 이제 전도를 하게 되면 어떻게 반응할까? 혹시 나를 조롱하지 않을까? 내가 무시당하지 않을까? 전도함으로 인해서 혹시 관계가 깨어지지 않을까? 전도함으로 인해서 내가 이 학급에서 혹시 왕따 당하지 않을까? 전도함으로 인해서 내가 학교 생활하는데 손해를 보지 않을까? 이런 두려움이 앞서면요, 이거는 담대함이 사라져서 그런 거예요. 두려움 때문에 전도 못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10장에 보면은 둘씩 둘씩 제자들을 짝지어 보내서 무조건 거기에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는 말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지혜롭게 한다고 입 안 떼고 있는 건 지혜로운 게 아닙니다. 입을 떼고 저쪽에서 거부하는 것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될지 지혜로운 것이지, 그걸 논하는 거지, 아예 입 떼지 않으면서 방법을 찾는 건 옳은 게 아니에요. 그건 그럴 때는 담대하게 하는 거죠, 무조건. 그 사실은 전도를 잘하는 분을 옆에 보면요, 담대한 사람이 잘하는 거예요, 담대한 거. 그래서 지혜롭게 한다는 것보다는 담대하게 한다는 원칙 하에서 하는 것이 그게 바른 겁니다. 그런 사람이 사실은 전도 잘해요.